안녕하세요. 건강요정 유창길원장입니다. 오늘은 인삼을 활용한 다양한 조합 방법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인삼이 잘 맞는 경우와 맞지 않는 경우부터 구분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인삼이 맞는 경우는요, 다음과 같습니다. 무기력하거나 피곤할 때, 면역력이 떨어졌을 때, 성기능이 저하될 때, 땀이 많이 날 때, 몸이 차고 배가 차가울 때, 설사를 자주 하거나 여성분들 중에서 냉대하가 있는 분들에게 좋습니다. 특히 인삼은 사상체질 중에서 소음인 체질에게 잘 맞습니다. 그래서 인삼은 기본적으로 몸이 차가운 사람에게 잘 맞는 약재입니다. 그럼 반대로 인삼이 잘 맞지 않는 경우는 어떤 경우일까요? 열이 많은 사람, 피부에 염증이나 아토피성 피부염이 있을 때, 변비가 있을 때, 몸에 염증 반응이 여기저기서 많이 나타난 경우, 고혈압이 있을 때, 얼굴색이 붉은 분들, 고열이 나면서 기침을 할 때, 잦은 두통과 어지럼증을 느끼는 경우입니다. 그리고 성장 과정에 있는 어린이들의 경우도 인삼을 너무 복용하면 안 좋을 수 있다는 거 기억하시고요. 인삼을 복용한 후 가슴이 두근거리거나 답답해지거나 열이 오르거나 혈압이 올라가거나 두통이나 어지럼증이 생기거나 눈이 충혈되거나 얼굴이나 피부가 붉어지면서 발진이 올라오면 인삼이 잘 맞지 않는 것입니다. 하지만 인삼의 효능이 워낙 뛰어납니다. 인삼을 활용한 다양한 조합으로 건강관리하는 방법, 그럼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첫 번째, 인삼과 마의 조합입니다. 인삼과 마 조합은 위장에 문제가 있거나 장이 안 좋은 분들에게 좋습니다. 술만 마시면 설사하시는 분들에게도 좋고요. 체력 보강, 면역력 강화를 하면서 위장과 대장의 건강을 함께 챙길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인삼과 생강, 꿀 조합입니다. 인삼, 생강, 꿀 조합은 소화 기능이 약해서 식욕이 없는 분들, 자주 메슥메슥거리는 분들에게 좋습니다. 체력 강화와 면역력을 강화하면서 동시에 소화 기능을 좋아지게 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세 번째, 인삼, 오미자, 맥문동 조합입니다. 이 조합은 생맥산이라는 이름으로 불리우는데요. 심장기능 강화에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 여름에 땀 많이 나고 체력이 떨어졌을 때 좋습니다. 네 번째, 인삼과 황기 조합입니다. 인삼, 황기는 기운 없고 나른해지면서 땀이 많이 날 때 효과가 좋습니다. 다섯 번째, 인삼과 음양곽 조합입니다. 인삼과 음양곽은 성기능이 약해지는 남성분들 또는 남성 갱년기에 도움이 됩니다. 다만 인삼과 음양곽이 잘 맞지 않으면 부작용이 강하게 날 수 있기 때문에 주의하셔야 합니다. 여섯 번째, 인삼, 계란, 흰자 조합입니다. 폐기관지가 약할 때, 체력, 면역력이 약한 분들이 기침하면서 숨이 찰 때 도움이 될 수 있는 것이 인삼과 계란, 흰자 조합이고요.
일곱 번째, 인삼죽입니다. 허약한 노인분들에게 아주 좋습니다. 인삼이 잘 맞는 노인분들에게 건강에 큰 도움이 될 수 있는 음식이 바로 이 인삼죽인데요. 쌀 50g에다가 인삼가루 10g으로 죽을 쑤어서 생강즙을 적정량 뿌린 후에 섭취하면 되겠습니다. 제일 중요한 것은 인삼이 맞는 경우, 맞지 않는 경우를 먼저 잘 판단하는 것인데요. 인삼이 잘 맞는 체질인지 확인하신 후에 적절하게 인삼을 섭취하시면 건강에 여러모로 좋은 것이 인삼입니다. 인삼에 대해서 궁금하셨던 분들께 오늘 이 영상이 도움되셨길 바랍니다. 건강요정 유창길 원장이었습니다.